자, 여러분, 자, 오늘은 리그오브레전드 인터페이스 스킨 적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인터페이스 스킨이란 지금 여기 보이는 사진과 같이 사진, 제가 사진인데요. 지금 제가 이거 적용시킨 거예요. 제 걸로. 5월 16일 이상 잘 되고요. 자, 이게 지금 챌린져 UI 스킨을 적용시킨 건데, 일단 인터페이스 스킨 적용시키면 기본 스킨보다 더 깐지가 나요. 일단 더 멋있어요. 자, 일단 이게 적용 후고요. 적용 전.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시는 거. 자, 이게 적용 전이죠. 이게 적용 전. 자, 이렇게. 이게 기본이잖아요, 이게. 근데 인터페이스 스킨 적용시키면은 이렇게 달라져요. 완전히. 물론 게임엔 지장이 없어요, 이건. 라이엇에서도 이거는 제한을 하지 않아요, 인터페이스 스킨은. 자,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이제 그 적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적용 방법. 자, 적용 방법 아주 쉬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인터페이스 스킨 다운 받았겠죠? 인터페이스 스킨 여기 챌린져 UI 스킨, 챌린저나 지금 제가 쓴 건 챌린저예요. 챌린저나 어디 보자. 자, 일단 여기 이거랑 쓰레쉬 어디갔어? 챔피언십 여기 이거. 자, 일단 이거 두 개를 압축 풀면은요, 일단 이 중에 하나를 압축을 풀어요. 할 거 압축 풀면은 어딨지? 자, 여기 이렇게 이게 HUD 뭐 이렇게 딱 하나 있어요. 이거. 자, 이거를 어디다 하느냐? 자, 잘 보세요. 여기 컴퓨터 있죠? 컴퓨터. 여기 C 드라이브, 여기 라이엇 게임즈, 리그오브레전드, 여기 이거 레드스에다가 대부분 프로젝트로 가는 분인데 프로젝트가 아니라 여기 Solutions, 그리고 여기 들어가셔서 쭉 들어가세요. 그냥 deploy 데이터, 여기서 이거 메뉴 들어가셔서요. 여기 HUD 들어가셔서 여기 지금 이 파일이 없죠? 붙여넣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넣으세요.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만약 이걸 넣었다 그러면 이거 지금처럼, 네, 지금처럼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지금처럼 보여드릴게요, 직접. 여러분, 나 롤 소리 좀 큰 것 같은데.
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으니.
네, 물론 인터페이스 스킨 중에 다른 것도 있는데 저는 그나마 챌린저가 좀 마음에 들어서. 딴 것도 많아요. 딴 것도 쓸만한 것들.
자, 편안하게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려봅시다. 근데 UI 스킨 중에서 내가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 챔피언십 스래시하고 이거 챌린져 UI, 챌린저 인터페이스. 자, 제가 스킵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킵을 해드렸어요. 스킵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시작하시면 이렇게 챌린져 UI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른 것도 있는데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이 길 끝까지 간다.
물론 게임에 이렇게 스킬 이펙트라는 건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바뀌지 않아요. 이런 건 그냥 옷, 나 자신의 이거 인터페이스, 뭐 아이템 창, 뭐 이런 거밖에 안 바뀌어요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딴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딴 거. 자, 이거 하려면 롤을 껐다 켜야 돼요. 중요한 게. 자, 롤을 껐다 켜고. 자, 이번에도 아까와 같이 이 챔피언십, 이번에 챔피언십 스래시 해볼게요. 챔피언십 스래시. 자, 여기다 압축을 풀립니다. 여기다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local disk C, 라이엇 게임즈, 이거 쭉 들어가세요. 여기서 내 세 번째 파일, 세 번째 숫자 많은 거 여기다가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 그냥 빼세요. 붙여넣기 하면 좀 좋지 않아요. 이미 있다고? 다운로드 쳐넣어. 기다려봐. 여기다 넣자. 이거 여기다 넣고 이걸 여기다 넣어. 자, 이번에 챔피언십 스래시 적용해볼게요. 챔피언십. 단, 이건 롤을 껐다 켜야 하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롤을 껐다 켜야 하는 슬픔. 음악은 역시 신나는 걸로 해야지. 자, 챔피언십 스래시를 한 만큼. 자, 전 이미 가지고 있죠, 이 스킨을.
나 이렇게 챔피언이 적냐, 근데 생각해보니까. 챔피언십 쓰레쉬 인터페이스 스킨도 빠르게 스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빠르게 스킵해드렸습니다. 자, 챔피언십 쓰레쉬도 UI 스킨 이렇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킨은 마음에 안 들어요 좀. 근데 이거 챔피언십 쓰레쉬는 나한테 좀 마음에 드네. 귀환이 안 보이네? 챔피언십 쓰레쉬 몇 개 안 되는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부자연스럽다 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좀 부자연스러워요. 부자연스러워. 이거 제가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스킨은. 이 스킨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네요. 어쨌든 그 쓰레쉬 할 때는 제가 이 스킨 사용할 생각이고요. 웬만하면 챌린저, 저 챌린저 아까 그 UI 스킨 사용할 생각입니다. 자, 그럼 적용 방법을 다시 알려드려야 하나? 네, 혹시 모르니까 적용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니언.
한 번 더. 자, 적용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만약 이렇게 하고 싶다. 자, 일단 UI스킨 하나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응? 이거 말고 딴 거. 자, 어떻게 하느냐? 여기 UI스킨 하나 있죠? 이거를 여기 로컬 디스크 C, 라이엇 게임즈, 리그오브레전드, 자, 여기 레드 솔루션, 여기 릴리즈, 여기 숫자 높은 거 있어요. 제일 높은, 그냥 이거 하나 그냥 들어가세요. 이것도 폴더에 들어가세요. 폴더 맨 밑에 메뉴 HUD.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이미 이게 있다, 딴 스킨 적용 중이다. 그럼 하나 빼시고요. 버려. 이거 넣으세요. 그럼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사진처럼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네. 혹시 만약 이 UI스킨 어디서 구해요 할까봐 제가 그냥 알려드립니다. 어디서 구하는지. 자, 그냥 네이버에다가 롤 UI 스킨 치시고, 자, 어디로 들어갔느냐? 그냥 이런데, 이런 이미지 보시면요. 자, 롤 UI 스킨 넣는 법. 자, 롤 UI 스킨 넣는 법. 여기 블로그에 들어가셔서요. 여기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 이거 다운받으시면 넣으시면 돼요. 그냥 저처럼. 아니, 이렇게 설명도 나와 있는데 저는 그냥 다운받아 넣습니다. 네, 그러면 잘 적용해서 여러분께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